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는 첫 번째 승천자 진아라입니다. 어리석게도 아직까지 아몬에게 충성하고 있는 탈다림 세력에 제가 라크시르를 신청해왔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 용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대들도 제가 승리할 수 있게 그대들 양쪽 병력을 모두 제게 보내주십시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그대들 양쪽 병력이 모두 절 지원해야 합니다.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용사 쪽으로 이동하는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격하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럼 다시 전장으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
전투를 시작합니다. 확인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확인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흘러들어가고 있습니다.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상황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확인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
다름없습니다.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방금 뭐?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예.
상황은? 반드시. 방금 뭐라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가고. 상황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반드시.
출격 준비 완료.
여기는 노.
잘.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시스템 이상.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 사령관.
상황은?
업그레이드 완료.
주먹. 방어드론을 쓸 때가 왔군.
혼종, 저놈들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 상황은?
출격 준비 완료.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끔은 궤도에
여기는 노바.
당신이 원하십니까?
상황은? 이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주위에서 원시생물 여러 마리가 감지돼. 그것들의 사이오닉 울음소리가 커지네. 혹시 여유병력이 있으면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다시.
해방이 필요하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
아, 사령관님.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혼종들에게 강력한 사이오닉 힘이 있습니다. 놈들을 없애지 않으면 그 힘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제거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뭘 필요하신가요? 있었나요? 이동합니다. 어렵지 않죠.
방금 여기는 노바.
주먹! 전원 전투 위치로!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해방이 필요한 전원 전투 위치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핵탄두 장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주먹! 어렵지 않죠.
성가신 생물 같은 기회가 되면 마지막 한 마리도 처치하십시오.
사령관님, 대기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어렵지 않.
여기는 노바.
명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자유를 원하십니까?
방어드론 활성화.
대기 중.
적 한 무리가 아몬의 용사를 지원하려고 합니다. 사전에 차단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명령을 내리
방금 뭐?
적 기지 하나가 승리로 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흔적도 없이 모조리 먼지로 만드십시오.
아, 내가 가장 좋아하는 얘기야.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여기는 노바.
출동 가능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주먹. 명령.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시스템 이상
듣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완벽합니다.
여기는
망박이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아몬의 혼종들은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여기는 노바.
말씀하십시오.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시스템 이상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출동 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명령 대기 중 작전을 수행합니다.
여기 점점 더 달아오르는데요.
명령을.
감히 저에게 도전하려 하는 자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되었을 거예요. 사령관님, 전투에서 보여주신 용맹을 감사드립니다.